시편 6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시편 6편은 다윗의 참회시로 아주 유명합니다. 시편 150편 전체 가운데 다윗의 참회시로 나와 있는 그 시편은 총 한 8편 정도가 되는데요. 그 가운데 첫 번째 나온 참회시로 그 참회시 가운데 가장 대표격 가운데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배경이 뭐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배경에서 이 시편이 쓰여진지는 몰라요. 시편 51편은 밧세바를 보고 난 다음에 있었던 그 참회의 시로 유명하지만 오늘 6편에 나오는 이 말씀은 그 배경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와 있는 1절과 2절을 보면 아마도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지 않은가라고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극한 고난 가운데에서 너무나 무섭고 떨리는 가운데 뼈까지 이 떨리는 정도로 뼈가 떨리오니, 그러니까 나의 모든 것이 정말 떨리는 거지요. 마치 질병에 의해서 오한이 날 정도로 온 몸을 부들부들 떨며 간구할 수밖에 없고 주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겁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을 통해서 배운 것은 바로 이런 고난과 사건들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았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제일 먼저 간구하는 것이 주의 분노와 진노로 책망과 징계를 하지 말아달라라고 주님께 간구합니다. 얼마나 괴로우면, 얼마나 힘들면 어떠한 사건이 이 다윗에게 왔는지 알지 못하지만 그 모든 것이 주의 분노와 진노라는 거지요. 이 분노와 진노라는 것은 왜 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왜 분노하시고 왜 진노하실까요? 그건 죄 때문이겠지요.
자신에게 오는 사건이나 이런 어려운 일들은 자신의 죄로 인한 것임을 다윗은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 간구하는 거지요. 그리고 주께 용서를 구하고 주의 사랑을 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가 얼마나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자, 뼈가 떨림이 고쳐달라는 그 말을 보면 아마도 중한 질병 가운데에서 괴로움 가운데 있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제일 중요한 것은 나의 죄를 돌아보고 내 죄를 주께 고백하고 회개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가장 복된 자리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 무엇인가 누리고 무엇인가 부어진 이 충만한 것들로 인해서 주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가장 큰 축복은 주님 앞에 내 죄를 회개함으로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지요. 다윗은 지금 무슨 죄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어떤 죄인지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하지만 자기의 주어진 이 모든 환경들이 자기 죄로 인하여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지요. 그래서 주의 진노와 분노에서 나를 징계하지 말아달라고, 나를 고쳐달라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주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입니까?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지금 중한 질병과 중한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도대체 어느 때까지입니까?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내 영혼까지 떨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주님, 주의 진노와 또한 주의 분노를 거둬주시고 책망하지 마시옵소서 하며 주님께 간구하며 주님 앞에 붙드는 그 장면을 보게 되는 거지요. 마치 어린아기가 이제 부모님한테 혼나기 전에 부모님한테 매어달면서 용서해달라고, 혼내지 말아달라고 하는 아마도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4절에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구원해달라고 간구하지요. 이 사랑의 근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사랑입니다. 지금 다윗은 죄로 인해서 주님께 오는 이런 책망이나 또 이 모든 것들 때문에 주께 간구하고 있는데 어떻게 사랑을 구할 수 있습니까? 이 사랑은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 죄로 인해서 그 사랑이 거둬질 수 없는 약속된 사랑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정확히 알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죄로 인해서 우리를 미워하거나 우리를 영원히 버릴 만한 분이 아니라는 거지요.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하여 진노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돌이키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돌이키고 또 주님 앞에 나오기 원치 않으신다면 죄 가운데 있도록 그냥 놔두시겠지요. 그리고 마지막 심판 가운데 그를 내버려 두시겠지요. 하지만 그로 하여금 다윗으로 하여금 회개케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런 환경들을 허락하셨다면 그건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또한 다윗은 그 사랑을 알았기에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여 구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거지요. 사망 중에서 누가 기억하며 주를 기억하며 스올에서 누가 감사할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다윗이 어디까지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지금 그는 사망 중에 스올까지 내려간 것 같은 그런 지금 상황 가운데 있는 거지요. 그래서 6절 어떻게 합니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지금 자기의 죄를 돌이켜보며 회개함으로 자기의 요를 눈물로 적시는 그 회개 가운데 나가고 있음을 다윗은 이야기하며 또 기도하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의 이 모습, 철저한 회개의 모습, 죄를 안 지을 수 없지요. 죄된 인간이 죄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지요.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 늘 우리를 사로잡고 오고 우리를 또 넘어뜨리고 또 우리로 하여금 죄 가운데 빠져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 죄에서 온전히 자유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죄를 날마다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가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똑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지요. 다윗은 철저한 회개 가운데 나간 사람입니다. 철저하게 자기 자신의 죄를 돌이켜보며 자기의 온 모든 환경들이 내 죄로 인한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함으로 하나님 이 죄를 용서해 달라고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요를 적신다라는 거지요. 얼마나 눈물 흘리며 기도를 했으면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라고까지 기도를 합니다. 너무나 괴로운 가운데 눈이 어두워질 정도로 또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질 정도로 주변에 하나님이 대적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때요? 이 몸도 쇠약해지고 질병으로 괴로운데 주변에 대적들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요. 도울 어떠한 사람도 없고 의지할 것 하나도 없는 다윗의 형편을 봅니다. 그러니 다윗이 제일 먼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러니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밖에 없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도우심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여러분들, 한순간 우리에게 어떤 사건이 오면 우리 가정이나 우리의 삶이 한순간에 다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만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이 없으면 우리는 또 삶이 무너져 버리는 것을 경험하는 거지요. 또 잘못된 선택으로 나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의지하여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내 주위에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떠나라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으니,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으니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나에게서 떠나라는 거지요. 이제 악에 속한 자가 되지 않겠다라고 결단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이것이 기도하는 자들의 마음의 중심이어야 합니다. 간구하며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고 받으신다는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의 평생 가운데 간구와 기도로 나갈 때 늘 한 번도 그 기도를 듣지 않으셨던 적이 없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기 때문에 다윗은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간절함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 반드시 들으신 분인 것을 다윗은 알고 고백하는 거지요. 오늘도 이 새벽에 깨어 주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간구에 우리 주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나가면 나갈수록 어둠은 사라지고 악은 멀어지며 거룩함과 경건함으로 주님 앞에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내 간구를 들으시고 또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오히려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기도를 들으시면 내 주변에 내 원수들은 오히려 부끄러워 떨며 물러가게 된다라는 거지요. 다윗은 이미 간구와 기도를 통해서 결론까지 다 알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이것이 믿음이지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믿음, 우리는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 언약의 그 말씀들을 부여잡고 기도하며 믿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믿음의 선포가 있어야 되는 거지요. 악은 떠나고 원수는 부끄러운 가운데 떠나게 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주의 도우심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거지요. 우리가 할 것은 뭐밖에 없어요? 주님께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며 내 죄를 회개함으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거지요. 눈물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늘이 뚫린 것처럼 비가 오더니 이제 오늘은 햇빛이 난대요. 그런데 너무 햇빛이 강해서 아마 온도가 32도, 3도까지 또 올라간다고 합니다. 요즘 날씨가 극과 극으로 가는 것 같아요.
또 이 갑작스러운 또 더위 가운데 또 열대야가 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 무더운 날씨 또 많은 비로 인해서 비 피해도 먼저 한강에 한번 나가보셨어요? 고수부지까지 물이 꽉 찼습니다. 물이 굉장히 높은 수위까지 올라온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요, 이거 우리가 통제할 수 없지요. 하늘이 뚫려서 비가 오는데 누가 그것을 막을 수 있습니까? 또 햇빛이 쨍해서 온도가 그렇게 심하게 올라가는데 누가 그것을 막을 수 있습니까? 작은 것 하나, 환경 하나도 어찌할 수 없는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밖에 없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요, 주와 동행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제 가운데 간구하며 주의 분노와 진노에서 나를 책망하고 징계하지 말아달라는 다윗은 눈물로 침상을 적시며 요를 적시는 그의 모습을 봅니다. 앞이 잘 안 보일 정도로 쇠해질 정도로 그렇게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원수들을 부끄러움 당하게 하시고 그의 간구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간구하며 나갈 때 우리 죄에서 멀리 떠나며 늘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내 안에 있는 모든 악을 제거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 보호하심, 주님의 역사하심을 구하오니 하나님, 어둠의 영은 떠나고 죄의 영은 떠나고 하나님 악의 영은 떠나고 오직 하나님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